어, 오늘은 우리가 느헤미야 팔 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에스라 느헤미야서 말씀을 읽어보게 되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돌아오고 나서 성전을 세우고 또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 신앙의 공동체로 거듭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느헤미야서 팔 장의 말씀은 성벽을 재건하고 난 직후에 광장에 모여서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경청하고 말씀에 따라 헌신을 다짐하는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그 한 가, 잠깐 한 가지를 언급을 하면 칠십 년간의 바벨론 포로의 기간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변화는 제사 중심의 공동체가 말씀 중심의 공동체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이 첫 성전이 완성되었던 것은 주전 구백육십 년이었는데 솔로몬 왕에 의해서 첫 성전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성전이 완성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앙의 중심이 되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예배의 중심이 되는 것은 제사였습니다. 바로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공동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리고 중심에 서 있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생활의 패턴에 변화가 생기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엇일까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성전이 무너지게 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지난 삼백 년 동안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그런데 성전이 무너지게 되는 충격적인 이 사건이 그들에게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성전 없이 나그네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의 신앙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동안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성전이 무너져 버리고 성전 없는 이방 땅에서 칠십 년 동안 살아야 했으니 그러면 그들의 신앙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성전이 없었던 칠십 년 동안 그들에게 성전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경이었습니다. 바로 율법이었던 것입니다. 성전 제사가 아니라 그 이후부터 그들은 성경을 중심으로, 율법을 중심으로 모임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회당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시기에 등장하게 됩니다. 성전에서 모일 수가 없게 되자 그들은 그들이 있는 곳에 회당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회당을 중심으로 그들은 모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모여서 무엇을 했느냐? 제사를 드리지 못하니 그들은 그곳에서 율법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읽고 해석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으면 그 말씀을 읽고 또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바로 오늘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여서 찬송을 하고 제사를 드릴 수가 없으니 성경을 읽고, 그리고 그 공동체 가운데 누군가가 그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 중심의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벨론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거치면서 그들은 제사 중심의 공동체에서 말씀 중심의 공동체로 옮겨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벨론 포로 기간 가운데 그들에게 일어났던 변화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이 바벨론 포로기는 그들의 역사에 있어서 정말 지워버리고 싶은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역사에 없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기는 정말 그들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는, 그냥 역사의 한 페이지를 찢어서 버리고 싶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백지와 같은 그런 순간이었느냐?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비록 고난의 시간이었지만 이 시간은 그들로 하여금 말씀 중심의 공동체로 그들을 탈바꿈시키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여러분 혹시 내 인생의 한 페이지 찢어버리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순간만큼은 내 인생에 의미가 없을 것만 같은 그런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면 내 인생에 없었으면 하는 그 순간마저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 시간의 의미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간혹 아주 어려운 퍼즐을 보게 되면 이 복잡한 퍼즐 가운데 어떤 퍼즐들은 정말 이 퍼즐을 어디에 놓아야 될는지 도무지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런 순간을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각만큼은 정말 던져버렸으면 하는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버리고 싶은 정말 이 퍼즐에 아무런 쓸모가 없을 것 같은 그 조각도, 전혀 맞지 않을 것 같은 그 조각도 나중에 보면 꼭 필요한 순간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결국에는 아름다운 작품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벽이 재건되고 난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먼저 첫 번째는 말씀의 공동체로 변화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멘. 예루살렘 성을 완공하고 난 그 다음 달 일 일에 온 백성들은 광장에 모이게 됩니다. 그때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게 되면 일곱째 달 초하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일곱째 달은 굉장히 중요한 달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절기들이 모여있는 달이 바로 이 일곱째 달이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일곱째 달, 그러니까 칠월 일일은 이스라엘의 절기 가운데 나팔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서 칠월 십일이 되면 온 백성들이 일 년에 한 번 하나님 앞에 큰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대속죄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이 지나서 칠월 십오일부터는 일주일 동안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칠월은 굉장히 중요한 절기들이 함께 모여있는 그러한 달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칠월 일일이 되는 나팔절은 어떤 절기였느냐? 일곱째 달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러나 유대 달력에 따르면은 이 일곱째 달은 신년이 시작되는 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새해가 시작되는 달이 바로 이 일곱째 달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월 일일이라고 하는 날은 새해의 첫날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새해가 밝아오게 되면 그 첫날에 그들은 첫나팔을 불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신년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의 시간적인 배경이 되는 나팔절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장에 함께 모였는데 이 모인 백성들이 무엇을 요청하게 되었느냐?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와서 그들에게 읽어줄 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바로 바벨론 포로기를 거치면서 일어났던 변화였던 것입니다. 말씀의 공동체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하루를 돌아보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에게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은 얼마나 있으십니까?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는 말씀인지 그 의미를 내 안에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의미를 찾아서 내 삶 속에 적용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묵상을 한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두루마리를 먹었더니 입에서는 달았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는 이 과정은 어쩌면 입에서는 달지만 그러나 배에서는 쓰디쓴 그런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그 읽고 깨닫게 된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을 하는 과정은 어쩌면 참 견디기가 힘들고 순종하기 힘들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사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나도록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날마다 말씀이 내 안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씀의 사역자입니다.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아멘. 여기에 보면 이제 두루마리 성경을 꺼내놓고 그 말씀을 읽어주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책을 펴게 되니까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 자리에서 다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성경책을 읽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는 이 두루마리 성경을 읽으려고 두루마리 성경을 가지고 와서 그 성경을 펼치는데 그 모습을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모두 다 일어났던 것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그 말씀을 펼치는데 그 모습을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일어서서 그 말씀을 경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송축하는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을 들고서 아멘, 아멘 하고 외칩니다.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외친다는 것은 그 말씀이 맞습니다. 그 말씀이 맞습니다. 나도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라는 그들의 화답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얼굴에, 얼굴을 땅에 대고 그들은 경배하게 됩니다. 얼굴을 땅에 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지극한 경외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은 말씀을 읽을 때 일어서서, 그리고 하나님을 송축할 때 아멘이라고 외치면서, 그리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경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라가 율법책의 말씀을 읽게 되는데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에는 돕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여기 보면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동안 에스라를 도왔던 사람들이 나옵니다. 누구인가요? 바로 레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무슨 일을 했느냐? 율법책을 낭독하면 그 뜻을 해석해서 백성들이 이 말씀의 의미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도왔던 것입니다.
당시의 율법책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무엇이었느냐? 아람어였습니다. 이 히브리어와 아람어는, 아람어는 사실 같은 어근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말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낭독되는 그 말씀을 레위인들이 그 중간중간에 서서 이것을 아람어로 해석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말씀들이 나오게 되면 그 말씀들을 백성들이 알아듣기 쉽도록 그것을 쉽게 풀어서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레위인들이 감당했던 역할이었습니다. 바로 말씀의 사역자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 네, 우리 자막에 말씀이 있는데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우림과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신명기 삼십삼 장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모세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축복하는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부분의 말씀은 특별히 열두 지파 가운데 레위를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레위 지파에 대해서 축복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바로 레위인들에게 이와 같은 사명이 맡겨졌던 것입니다. 주님의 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사명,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맡기셨던 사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은 이 일을 누가 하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목회자가 하기도 하지만 목장의 교사들, 그리고 주일학교의 선생님들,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말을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는 것. 바로 이 일이 지금의 목자들과 그리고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열심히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그 말씀을 쉽게 풀어서 알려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돕는 일, 이것이 바로 목장의 지도자 되시는 분들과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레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그 형제 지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과거 레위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씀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그 말씀의 의미를 내가 먼저 공부하고, 내가 먼저 깨닫고, 내가 먼저 내 삶 속에 적용을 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 형제와 함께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는 레위의 사명을 오늘 우리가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장을 맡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말씀의 사역자가 되어서 말씀의 의미를 잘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의미를 쉽게 풀어서 아이들에게 또 목장 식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우리 말씀을 맡은 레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우리 목장을 섬기는 분들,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공동체 가운데 말씀이 우리 안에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순종하는 백성들입니다. 팔 절, 구 절 상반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나서 그 말씀에 반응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게 되면 율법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칠월의 절기인 초막절을 지키기로 그들은 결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나 그들이 헌신적으로 이 말씀에 순종했는지 여호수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행한 적이 없었다고 할 만큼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순종은 아무 말을 듣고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순종의 의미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피조물된 우리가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마땅히 보여야 하는 반응, 그것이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창조주께서 말씀하시니 피조물된 우리가 그 말씀에 당연한 반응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순종의 참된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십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내 삶이 되도록 묵상을 하고 또 그 말씀이 내 삶이 되도록 살아갈 때 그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